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입니다. 오늘은 일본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건설 수레를 누르고 시작을 하는 일본이죠. 자, 여기서 일본이 가장 중요한 점은 본영을 먼저 짓는 스타일이 있고 훈련소를 먼저 짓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과연 무엇을 지을까요? 자, 훈련소를 먼저 지으려고 하죠. 우선 일본이 훈련소를 먼저 짓게 되면은 빠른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첫 타부터 빠르게 끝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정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 명을 빠르게 끝내게 되면은 여러모로 많이 유리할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본영을 지으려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우선 본영 두 개로 운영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특히 건설 수레랑 농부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모로 본영 하나로는 많이 운영하기가 힘들거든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자, 창병이 나오면은 빠르게 정찰을 가볼 필요가 있겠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오른편에 바로 일본이 발견이 됐으면은 그쪽으로 병력을 보내줄 필요가 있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시장을 부숴줬지만은 많은 자원을 주진 않았죠. 자, 아직까지는 농부가 많은 쌀과 목재를 캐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자원을 주진 않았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걱정 마십시오.
우선은 쌀은 안 주고 계속 목재만 나오는 상황이고,
마십시오.
자, 무난하게 보라색은 쉽게 끝낸 것 같거든요.
예, 걱정 마십시오.
지금 그 다음 타겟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 일본이기 때문에 자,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봐요. 자, 아래쪽에 바로 일본이 발견이 됐죠? 자, 먼저 농부를 학살을 하는 일본이고, 자, 쌀을 많이 얻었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료를 늘리는 일본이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마료 중심으로 가게 되면은 사무라이만 뽑게 되거든요. 자, 사무라이의 특징은 근접 유닛이기 때문에 특히 원거리 유닛이랑 싸우게 되면은 많이 밀리는 약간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건물을 많이 부숴준다던가 아니면은 농부를 학살을 해주면서 짭짜름한 자원을 얻어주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사무라이가 의외로 건물 부술 때에는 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자, 시장이나 이제 본영을 노릴 필요가 있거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마료 위주로 가게 되면은 전면전은 좀 일본이 위험해질 수밖에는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막루 라인을 좀 깔아줄 필요가 있고, 자, 그 다음 타겟을 바로 찾았죠. 아, 저렇게 시장을 부수게 되면은 자원을 많이 얻을 수밖에 없어요. 자, 시장의 약탈은 완전히 일본이 잘해주고 있고, 자, 마료를 꾸준히 늘려주고 있어요, 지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본영, 아. 자, 저 정도의 자원만 제대로 얻어주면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이 부유하게 시작할 수밖에 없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쌀도 제대로 먹어줬고, 자, 떨어진 자원들은 꾸준히 먹어주는 게 좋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3명의 컴퓨터를 일본이 쉽게 끝내므로 해가지고 지금 마류 위주로 가고 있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저의 생각은 우선 사무라이를 어느 정도 모아준 후에 시장 약탈을 해볼 생각이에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 약탈이라고 하면은 시장을 부숴줌으로 해가지고 짭짜름한 자원을 얻어줄 생각이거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본 컴퓨터의 그 시장의 위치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약간 앞쪽에 있으면은 좋을 수밖에는 없어요. 자, 사무라이 이동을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시장 잘 찾아야 돼요. 자, 시장 어디 있어? 아, 바로 눈앞에 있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시장 공격 어택당 해줘야 돼요, 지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시장을 공격을 하는 것보다는 병력의 손해가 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시장만 제대로 부숴주면은 좀 많이 자원적으로 이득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자원 먹어줘야 돼! 자원! 아, 컴퓨터가 먹었어요. 저 빌어먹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러면은 별론데. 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지금 쌀을 먹어줘야 되는데, 아, 쌀을 컴퓨터가 먹어줌으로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사무라이만 제대로 이뤘고 쌀은 얻지를 못했거든요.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사무라이를 이동을 시켜봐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지금 우기다의 병력들로 성 위쪽을 올라탄 다음에 시장을 한번 노려볼 생각으로 가는 건데, 아, 저거는 좀 이동하기가 힘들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성 앞에 있는 웬만한 일본의 병력들을 잡아줌으로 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이동을 해봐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성 안쪽으로 완전히 사무라이가 이동을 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우선 우기다한테 참마부도를 껴줌으로 해가지고 이제 스킬을 쓸 수가 있는데, 아, 고니씨가 너무 빠르게 잡혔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하늘색을 지금 일본이 끝내줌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장 까다로운 성 위쪽은 이제 공략을 할 필요가 없어지게 됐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거기다가 본진 쪽에는 사무라이가 꽤 있기 때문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여기서 한 방을 잘 노리면은 일본이 쉽게 이길 수가 있어요. 자, 떨어진 아이템, 와우, 많이 줬죠? 자, 사무라이 한번 달려봐요, 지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시장을 부숨으로 해가지고 많은 자원을 먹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병력을 너무 많이 잃었어요, 지금. 자, 추가적으로 계속 병력의 투입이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지금 하얀색은 병력의 투입만 플레이어가 꾸준히 해주면은 쉽게 밀 수가 있고, 자, 무기다의 스킬로 세이쇼까지 잡았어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떨어진 아이템 또다시 컴퓨터가 먹어버렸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하얀색의 자원을 제대로 먹고 싶었는데, 좀 운이 따라주진 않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시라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선 사무라이 병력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웬만한 전면전은 다 이길 수밖에는 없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저렇게 싸우면은 사무라이한테 다 잡아 먹힐 수밖에는 없죠. 자, 이제 일본도 슬슬 공격기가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이제 슬슬 플레이어 일본도 빠르게 컴퓨터를 끝내줄 필요가 있거든요. 자, 사무라이만 계속 고집을 하다 보면은 한계점이 결국에는 올 수밖에는 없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그래도 우기다의 스킬 때문에 많은 효과를 보고 있어요, 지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또다시 일본 상이 나와줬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모두들 각오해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이동하라.
자, 우기다의 스킬 다시 한번 써봐요, 지금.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를 부르셨습니까?
아, 고니시 두 번째 잡혔죠. 자, 이제 노란색을 끝내게 되면은 이제 남은 컴퓨터는 한 명만 남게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초록색의 병력도 상당히 잘 갖춰졌지만은, 물량 면에서 밀릴 수밖에는 없어요, 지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자, 모든 병력들이 지금 7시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 자, 이대로 게임이 끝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사무라이 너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컴퓨터도 정말 막기가 힘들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기다 스킬 제대로 써줬고, 다시 한번 쓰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 사무라이로 완전히 도배가 되었으므로 해가지고, 자, 초록색은 어떻게 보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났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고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